생각지 못한 지출, 갑자기 200만 원이 필요하다면 월급날까지 한참 남았는데 갑자기 돈이 필요해 곤란해지신 적 다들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. 이런 경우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200만 원 대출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하나, 카카오뱅크 비상금대출. 카카오뱅크 비상금대출은 본인 인증만으로 신용점수 조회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. 대출까지 60초가 걸리는 간편한 상품으로 한도는 최대 300만 원까지며 금리는 최저 연 4.88%입니다. 마이너스 통장으로 상환기간은 1년이며 만기에 일시상환해야 합니다. 둘, 케이뱅크 비상금대출. 케이뱅크 비상금대출은 서울보증보험과의 협약 대출로 서울보증보험이 발급하는 보험증권 발급이 가능한 성인이면 이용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. 핸드폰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는 상품으로 한도는 최대 300만 원까지며 금리는 최저 연 5.20%입니다. 마이너스 통장으로 상환기간은 1년이며 만기 일시상환입니다. 셋, 꾼다. 대출 중개 플랫폼. 기존에 이미 비상금 대출을 사용하고 있어 추가로 200만 원을 대출받기 어려울 땐 대출 중개 플랫폼 꾼다를 활용해보세요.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전화나 문자로 간편하게 실시간 상담 신청이 가능하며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들만 입점되어 있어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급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200만 원 대출 세 가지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. 다음에도 더 좋은 대출 상품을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 뿅! 대출 비교 플랫폼 꾼다. 좋아요, 구독, 댓글까지.